본 영상은 투자 판단에 대한 참고용이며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특정 종목의 매수, 매도 추천이 아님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네, 환영합니다. 주식으로 세상을 이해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요, 이천이십육 년 시장의 거대한 폭풍 속에서 정말 이건 놓치면 두고두고 후회할 만한 그런 숨은 보석을 찾아 나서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주제는 바로 반도체 슈퍼 사이클입니다. 사실 주식시장이라는 게 참 오늘도 예측 불가의 매력을 뽐내는 게 꼭 블라인드 데이트 같지 않나요? 어떤 상대가 나올지 몰라서 두근반 세근반 가슴 졸이게 되잖아요. 하지만 오늘 이 BNK 투자증권 리포트를 아주 샅샅이 파헤쳐보는 심층 분석을 통해서 우리는 그 블라인드 데이트에서 성공할 확률을 확실하게 높여볼 겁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화면에 보이는 이 숫자, 사조 천백칠십일억 달러. 이게 뭘 의미할까요? 이게 바로 이천이십 년 전 세계 메모리 시장의 예상 규모입니다. 감이 잘 안 오시죠? 이걸 원화로 환산하면 약 오백팔십조 원에 달하는 그야말로 천문학적인 숫자입니다. 이건 뭐 불과 몇 년 전 시장 규모의 두 배를 그냥 훌쩍 뛰어넘는 수준이고요. 우리가 지금 단순한 성장세를 보고 있는 게 아니라 거의 뭐 산업의 빅뱅, 대폭발을 목격하고 있다. 바로 그 의미입니다. 여러분, 이 차트를 그냥 단순한 전망치 정도로 보시면 절대 안 됩니다. BNK 투자증권 리포트에 따르면요. 이건 사실상 발사 시퀀스에 가깝습니다. 카운트다운이 이미 시작됐다는 거죠. 제 이십 년 경험상 이 정도로 가파른 상승 전망은 단순한 경기회복 사이클을 넘어섭니다. 이건 딱 이천십칠 년 서버DRAM 붐 때와 비슷한 산업의 구조 자체가 완전히 재편되는 패러다임 shift의 전조 신호라고 봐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료 분석에서는 BNK 리포트를 아주 깊이 파헤쳐 볼 겁니다. 첫째, 도대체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가? 그 근본적인 이유를 알아야겠죠. 둘째, 어떤 병목 현상이 우리에게 수익 기회를 만들어주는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셋째, 이 거대한 파도에 올라탈 최고의 소부장, 즉 소재, 부품, 장비 종목은 과연 무엇인가? 이 세 가지를 아주 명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열쇠부터 풀어보죠. 이 모든 일의 시작은 바로 에이아이의 끝도 없는 식욕입니다. 예전에는 에이아이가 데이터를 그냥 학습하는 트레이닝 단계에 머물렀다면 이제는 스스로 생각하고 추론하고 판단하는 inference 단계로 진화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메모리에 대한 수요가 정말이지 기하급수적으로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거죠. 화면에 보이는 이 차트를 한번 보시죠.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구글 같은 거대 클라우드 기업들, 이른바 빅테크들의 설비 투자, 즉 CAPEX 전망치가 시간이 지날수록 계속해서 위로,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건 그냥 단순한 투자가 아니에요. AI 시대의 패권을 잡기 위한 그야말로 미래를 건 전쟁에 돌입했다는 신호탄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차트가 그 전쟁의 증거입니다. 매출 대비 설비 투자 비율이 역대 최고치에 근접하고 있다는 건 버는 족족, 아니 어떨 땐 버는 것보다 더 빠르게 AI 인프라에 돈을 쏟아붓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마치 월급날 명품 매장에 제일 먼저 달려가는 것처럼요. 이 기술 군비 경쟁에 얼마나 진심인지 우리가 제대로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 어마어마한 수요가 어떻게 우리에게 돈 벌 기회를 만들어주는지 이제 투자 논리의 가장 핵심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건 바로 아주 수익성 높은 공급 부족 현상 때문입니다. 이 두 개의 차트가 모든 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왼쪽 D램 차트를 보세요. 주황색 막대기, 즉 수요가 회색 막대기인 생산을 이천이십오 년부터 압도하기 시작하죠. 오른쪽 낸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으로 갈수록 수요와 공급의 격차가 극심하게, 정말 아슬아슬할 정도로 벌어집니다. 바로 이것이 가격 폭등을 예고하는 전형적인 공급 부족, 즉 공급 압박, supply squeeze 상황인 겁니다. 네, 바로 이 질문이 현 상황의 핵심을 정확히 꿰뚫고 있습니다. 메모리 제조사들이 너도 나도 AI 칩에 들어가는 고수익 HBM, 즉 고대역폭 메모리 생산에 올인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정작 우리 스마트폰, PC, 일반 서버에 들어가는 이른바 legacy 메모리 생산에는 소홀해지고 있다는 거죠. 제가 이럴 때 아주 좋아하는 비유가 하나 있습니다. 지금 메모리 회사들이 화려한 오페라 하우스, 즉 에이치비엠을 짓는 데만 정신이 팔려서 도시의 모든 도로에 생긴 움푹 파인 구멍들, 이른바 pothole, 일반 메모리는 그냥 방치하고 있는 셈이에요. 자, 그럼 누가 돈을 벌까요? 당연히 도로 보수 업체들, 즉 일반 메모리 공급망에 속한 기업들이 떼돈을 벌게 되는 구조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좋습니다. 이제 이 기회를 어떻게 잡을 수 있는지 BNK 리포트가 제시하는 아주 구체적인 투자 playbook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그 해답은 바로 소부장 투자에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골드러시 시대 이야기 있죠. 금을 캐는 사람보다 그들에게 곡괭이와 삽을 판 사람이 더 큰 부자가 됐다는 얘기요. 마찬가지로 삼성전자든 에스케이하이닉스든 누가 이기는 것과 상관없이 이들에게 핵심 소재, 부품, 장비를 공급하는 기업들이 안정적으로 돈을 버는 구조라는 거죠. 리포트의 핵심 전략은 바로 이 삼 단계 투자법입니다. 아주 논리적이에요. 사이클 초기에는 대규모 공장 증설부터 시작하니까 당연히 전공정 장비 주문이 폭주하겠죠. 그리고 공장이 본격적으로 돌아가기 시작하는 후기에는 생산량에 비례하는 후공정 장비와 소재 소모량이 늘어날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이 모든 칩을 연결하는 PCB 기판은 사이클 내내 꾸준히 필요합니다. 아주 명쾌한 순서죠.
여기에 제 이십 년 경력의 인사이트를 조금 더해볼게요. 이 차트의 회색선, 즉 매출과 빨간 선인 설비 투자가 거의 데칼코마니처럼 똑같이 움직이는 것 보이시죠? 이건 거의 공식입니다. 메모리 회사들은 돈을 벌면 그 즉시 그 돈으로 장비 회사에 달려가 주문부터 넣습니다. 이 돈의 흐름을 이해하는 것, 이것이 바로 소부장 투자의 핵심 중의 핵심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시간입니다. 이 논리적인 흐름 속에서 BNK 리포트가 족집게처럼 짚어낸 이번 슈퍼사이클의 최고 수혜주 탑픽 세븐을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자는 전공정 장비의 대표 주자, 바로 원익 아이피에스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삼 단제 전략 기억나시죠? 사이클의 가장 첫 단추인 공장 증설이 시작될 때 가장 먼저 대규모 장비 수주를 받는 핵심 기업입니다. 말하자면 이 거대한 파티의 시작을 알리는 화려한 폭죽 같은 종목이죠. BNK 리포트는 목표가 십사만 원을 제시했습니다. 두 번째는 피에스케이입니다. 원익 아이피에스와 함께 전공정 투자의 쌍두마차로 불리는 기업이죠. 특히 반도체 회로의 불순물을 제거하는 드라이 스트립 장비 분야에서 글로벌 top class 경쟁력을 갖춘 기업으로 이번 투자 사이클에서 역시 빼놓을 수 없는 핵심 수혜주로 꼽혔습니다. 세 번째는 주성 엔지니어링입니다. 이 회사는 특히 차세대 공정 전환에 필요한 핵심 증착 장비를 공급하면서 올해 다른 기업들보다 한 발 앞서서 강력한 실적 개선이 기대된다는 점이 리포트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단기적인 모멘텀을 노리는 투자자라면 꼭 주목해야 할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는 후공정 전문업체 에스에프에이 반도체입니다. 사이클 후반, 즉 생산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날 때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자체 처리 물량을 넘어서 외주를 주게 되는데요. 바로 그때 가장 큰 수혜를 보는 기업입니다. 일종의 기다리는 투자, 인내심 있는 투자자에게 적합한 종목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대덕전자입니다. 반도체 칩을 스마트폰이나 서버 같은 최종 제품에 장착하려면 반드시 PCB 기판이 필요한데요. 이 수요는 사이클 초기든 후기든 상관없이 꾸준히 발생하기 때문에 리포트에서는 변동성이 적은 안정적인 장기 투자처로 이 종목을 콕 집었습니다. 여섯 번째는 해성디에스입니다. 이 회사는 특히 차량용 반도체에 들어가는 리드 프레임과 기판 분야의 전통 강자인데요. AI 슈퍼사이클뿐만 아니라 전기차 시장 성장이라는 또 다른 거대한 파도의 수혜까지 동시에 기대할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종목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대형주를 선호하는 분들을 위한 픽, 바로 삼성전기입니다. 특히 고성능 AI 칩의 필수적인 고부가가치 기판 에프씨비지에이 시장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이번 슈퍼사이클의 핵심 수혜를 톡톡히 입을 것으로 리포트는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일곱 개 종목까지 모두 살펴봤습니다. 이제 정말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이 엄청난 기회를 대하는 우리의 자세, 즉 투자 전략에 대해 이야기하며 오늘 분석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는 원칙입니다. 첫째, 절대 한 종목에 모든 걸 걸지 마시고 오늘 소개해드린 전공정, 후공정, 부품주를 잘 섞어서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하세요. 둘째, 단기적인 주가 흔들림에 제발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이천이십육 년까지 내다보는 장기적인 시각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억하세요. 슈퍼사이클은 백 미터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마라톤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 시장의 열광에 올라타지 말고 그 열광을 만드는 파도에 올라타세요. 이게 바로 오늘 분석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반도체 칩 가격이 오른다는 헤드라인 뉴스를 쫓기보다 그 뒤에서 묵묵히 곡괭이와 삽을 공급하는 이 소부장 기업이라는 본질에 투자하라는 뜻이죠. 오늘 분석을 쭉 해보니 시장이 또 우리를 시험하는 중인 것 같네요. 모두 이 시험에서 꼭 합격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BNK 투자증권 리포트를 통해 이천이십육 년 반도체 슈퍼사이클의 거대한 배경과 그 속에서 빛날 핵심 수혜주 일곱 개를 심도 있게 분석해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투자의 길에 밝은 등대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다음 분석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이상 주식으로 세상 이야기였습니다.